어, 우리 전태일 열사의 어, 일기장을 어, 우리 원수연 동지가 어, 크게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이 결단을 두고 얼마나 오랜 시간 망설이고 괴로워했던가. 지금 이 시간 완전히 결단을 결단을 내렸다. 나는 돌아가야 한다. 꼭 돌아가야 한다. 그 사랑의 형제의 곁으로, 내 마음의 고향으로, 내 이상의 전부인 평화시장의 어린 동심 곁으로. 생을 두고 맹세한 내가 그 많은 시간과 정성 속에서 내가 돌보지 않으면 아니 될 나약한 생명체들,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이고 가나 조금만 참고 견디어라. 너희들의 곁을 떠나.